뭔가 미는 것 같지.
네. 몸 메커니즘이 지금
그렇지. 모, 몸이, 몸이 가면서 처음에 이, 이, 이거, 우리가 이걸 밀 때도 이렇게 안 밀거든. 이렇게 밀거든. 그지? 어. 여기서 쭉 밀어주는 거야.
네.
어, 이렇게. 요, 요, 풍선도 마찬가지로 풍선, 풍선도, 풍선 잡아.
네.
풍선 할 때, 이건 손이 그냥 가는 거야. 그지? 네? 이렇게 밀어주면 내가 풍선을 미는 거지.
음, 아, 몸을 좀 약간 각도를 트니까 확실히 더 편하네요.
응.
각도.
느낌이 다르지?
네.
어, 그렇지.
옆으로 지지하는 게 더 편해서 옆으로 가는 거예요?
아니, 뭔가 더, 뭐 앞에 몸의 무게중심이 어, 밀리는 게 훨씬 더 이게
무게, 뭐, 맞아. 무게중심이.
아,
정면으로 하면 뭔가 다리가 앞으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트니까 무게중심 상체가 더 붙은 다음에 몸이 갈, 다리가 갈 수 있으니까.
응.
이걸 숙여가지고 쭉 돌리면서 앞으로 가는 거야. 그리고 쭉 돌리면서.
꿀팁, 꿀팁.
그렇지. 어, 맞아, 맞아.
어, 어, 더 자연스럽다.
맞아.
그죠, 그죠. 훨씬. 아직 풍선의 역동성?